요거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해 줄게요. 일단은 우리 공부 방법인데 이 공부 방법이 여러분들마다 각각 방법은 있을 거예요. 방법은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건 기본 틀이라고 보면 돼. 틀. 자, 일단은 여러분들 단어인데 단어 물론 여러분들만의 방식은 있어. 근데 보통 기본적으로 틀을 조금 알려드리면 일단 여러분들이 단어를 정할 거예요. 이틀치겠죠? 그러니까 하루가 있고 이틀이 있을 거야. 그러면 보통은 공부하실 때 뭐 예를 들어 단어가 총 예를 들어 100개가 있다. 이날 봐야 되는 게 이렇게 많진 않은데 그래 한 80개가 있다 치자. 80개가 있어. 그러면 보통 제가 추천을 하는 거는 이때 40개를 외우고 이때 또 40개를 외우는 거예요. 하루에 80개가 아니라 일단 둘을 나누는 건데, 자, 나눠서 볼 때 우리가 단어를 일단 쓴단 말이야. 단어가 이렇게 있으면 단어를 우리가 한번 쓰죠. 단어를 한번 여기다 단어를 쓰고 그리고 뜻을 이렇게 적을 거란 말이야. 자, 이렇게 적어가면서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3번 정도, 4번 정도 이렇게 적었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적어서 공부를 했어. 공부를 했으면 요거를 그대로 바로 보시는 경우가 있어. 테스트를 보든 뭘 하시는 경우가 있어. 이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 이건 뭐랑 같은 거냐면 그 카드 이렇게 뒤집어 놓고 똑같은 카드 찾는 거 있죠? 그러고 하는 거랑 같은 거란 말이야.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장기 기억으로 쌓여서 우리가 뭐 북이라던가 체어라든가 데스크 같은 영어 단어를 매번 외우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떠오르게끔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를 적어도 30분 이상, 적어도 30분 뒤부터 보시는 거야. 즉 이때 이 사이에 나는 뭘 해줬으면 좋겠냐면 쉬는 게 아니라 다른 공부가 들어갔으면 좋겠어. 다른 공부가 사이에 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 숙제를 한다거나 아니면 문제를 푼다거나 다른 걸 좀 해주는 거야. 이걸 다른 걸 하고 적어도 30분 뒤니까 이게 두세 시간 뒤어도 되고 뭐 세네 시간 뒤어도 돼. 그러면 요 뒤에 어떻게 해주냐면 요 뒤에 우리가 이거 적었던 요거 있죠. 요거. 요 녀석. 공부한 얘. 얘를요. 얘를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를 이렇게 반을 접으세요. 반을 접어. 혹은 가려도 돼. 가린 상태로 그 상태로 여러분들이 써보든 읽어보든 해봐요. 그래서 뜻이 나오는지 봐봐. 그 뜻이 나오는지 보고 뜻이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안 나오는 게 있어. 안 나오는 거에 이렇게 표시를 해.
표시를 해. 그래서 어떻게 해? 요걸 한번 채를 거르듯이 걸러서 얘를 갖다가 그대로 적어주는 거야. 이 내가 외워지지 않은 단어들만. 그리고 어떻게 해요? 또 뜻을 또 써. 또 뭐 하라는 거야? 이걸 가지고 공부를 또 하는 거야. 즉 뭐 하는 거야? 계속 채 걸듯이 거르는 거야. 근데 이걸 계속 너무나도 많은 횟수를 하는 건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 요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하고 나서 또 그죠? 30 적어도 최소 30분 뒤에요. 30분 뒤에 요걸 또 한번 테스트를 봐주는 거야. 어떻게 또 테스트를 봐? 또 가리고, 가리고 테스트를 봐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자, 이게 최소 루틴이야. 요렇게 한 번, 요렇게 두 번, 이렇게 걸러가지고 테스트를 봐주면 적어도 처음에는 사실 많이 걸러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열심히 내가 제대로 외웠다 싶으면 최종적으로 남는 단어가 한 40% 정도 처음에는 베이스가 없다 그러면. 근데 좀 베이스가 있고 정말 잘 외우는 방식이 조금 잘 잡혀 있다 그러면 보통 한 30에서 20에서 30% 정도가 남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면 결국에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내가 외웠다라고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또 30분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냥 내가 빨리빨리 끝내려고 30분 내로 한 번 또 테스트 보고 또 테스트를 보면 결국엔 뭐야? 내가 방금 봤는데 <laughs> 그걸 까먹겠냐는 거야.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야. 지금 내가 정작 원하는 건 시험 때 내가 딱 갔을 때 이 단어가 고스란히 나한테 담겨져 있길 바라는 거란 말이야. 근데 당장 벼락치기처럼 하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다른 것들도 막 했어. 그 상황에서 내가 단어가 얼마나 남아져 있는지를 자꾸 점검을 하셔야 되는 거지. 이거를 적어도 최소 2번은 하셔야 돼요. 자, 그러고 나면 남아있을 때 40에서 혹은 20에서 30% 정도 단어가 남겠죠. 그죠? 또 세모 표시 쳐진 단어들로 남아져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를 마지막으로 뜻하고 막 단어 뭐 두세 번, 세네 번씩 써가면서 공부를 하겠죠. 그죠? 이러고 나서 또 테스트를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러고 나서 요거를 그대로 요 절반을 접으세요. 그대로 접으세요. 접어서 어떻게 하냐면 이걸 그 다음 날로 가져가는 거예요. 다음 날로 가져가는 거야. 그럼 우리가 처음 했던 요 다음 날, 요때 우리 40개 봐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이전에 있던 40개 있죠. 요거를 딱 시작할 때 우리가 반 접은 요 녀석 있잖아. 요 녀석을 접은 상태로 그냥 그날 공부 딱 시작할 때 테스트를 한번 봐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도 내가 그래도 한 절반 혹은 3분의 2 정도는 3분의 2 정도는 남는구나. 그럼 남는 거 어떻게 해줘? 남는 거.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어랑 뜻만 이렇게 쭉 써주는 거야. 그리고 얘는 그대로 둬. 그대로 두고 이제 40개. 그죠? 이튿날을 40개 외워야지. 그럼 40개도 똑같은 과정을 겪어서 결국에는 똑같은 최종적인 정말 안 외워지는 단어들이 후보가 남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줘? 요것만, 요 종이만 그대로 들고 수업날 오실 때 오시면서 요거 한번 쓱 한번 보면서 오는 거예요. 이게 공부예요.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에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내가 반복한다는 것과 텀을 두는 거야. 그리고 공부를 하실 때 대부분은 요렇게 내가 안 외워지는 것들, 못 외운 것들, 틀린 것들을 추리는 게 아니라요. 보통은 이걸 전부 다 가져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지쳐. <clears throat> 내가 지금 팔이 아파. 그럼 팔에다가 붕대를 감든 약을 발라야 되는데 자꾸 온몸 CT를 계속 찍는 거야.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냐는 거지. 내가 외워졌어. 그죠? 이거에 대해서 불안한 것과 내가 안 외워져서 불안한 것 중에, 그러니까 외운 걸 까먹을까 봐 불안한 것과 못 외워서 혹은 뭐 내가 외우지 못해서 불안한 것 중에 뭐가 더 불안하냐는 거야. 네. 그러니까 외워진 것들은 일단 두는 거예요. 그럼 왜 두라고 할까? 어차피 저랑 미친 듯이 반복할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다음번에 이 범위가 왔을 때 혹은 내가 오늘 수업날 테스트를 딱 보는데 어? 내가 외워졌다 싶은 단어가 틀렸어. 그럼 그때 또 어떻게 하면 돼? 외워주면 그만이야. 내가 한번 외워졌던 게 틀려서 혹은 내가 맞추지 못해서 다시 외우거나 까먹어서 다시 외우는 건 금방 외워요. 자전거 잘 타는 사람이 자전거 한동안 몇 년을 안 타다가 다시 탈 때의 감각인 거지. 근데 이거는 뭐야? 이거는 자전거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던 사람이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은 기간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라는 거야? 전체를 다 본 게 아니라 자꾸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내가 안 외워지는 거에 시간을 쏟는 거예요.